자, 오늘 이십삼 일, 네, 그 좀 시장 흐름은 최근, 네, 미국 중국발, 네, 이슈로 한번 각도가, 네, 꺾인 위치에서, 네, 지금 말 그대로 그 하단 지지력을, 네, 만들까 말까 하는 지금 공방 중입니다, 회원분들. 이게 지금 코스피 일봉인데, 어, 지금 시장이 조금 지지부진한, 지지부진한데, 이 그 이유가 지금 연초부터 있죠? 네, 그래도 지금 요 추세를 지켰었거든요. 요 추세. 그러니까 상승 추세의 하단을 여기 녹색, 지금 여기 그어, 그어드린, 네, 여기를 기준으로 이제 만들어 놨었고, 이제 상단도 지금 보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네, 요 추세에서, 자, 계속, 네, 하단에서 오면은, 네, 하단까지 내려오면 뭐 외국인 반발 매수세 들어왔고, 그렇죠. 상단에서는 그래도 탄력성은 좀 부족해서, 네, 못 넘기면서 계속 그래도 이렇게 상승 추세를 좀 유지를 했는데, 그렇죠? 네, 유지를 했는데, 그래서 지금 기준으로 해서 그러니까 만약에, 네, 미국 중국발, 네, 이런 악재가 없었으면 지금 이천육백 선이라든가 이천오백오십 선 정도, 네, 코스닥 기준으로 해서는 지금 구백 선 초반을, 네, 지키면서 움직였어야 되는데, 지금 요 부분 있죠? 네, 요 부분. 특히, 그러니까 최근 둘, 넷, 여섯, 칠, 한 팔 거래, 칠 거래일에서 팔 거래일, 네, 칠 거래일에서 팔 거래일은 지금 요 두 가지 이슈로 해서 한번, 네, 그 이탈한 겁니다. 네, 추세를, 네, 연초부터 유지하고 있는 추세를 이탈하다 보니까, 네, 지금 이때도 마찬가지고 계속 이렇게, 네, 변곡점이다 보니까 지금 변동성이, 네, 확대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 일단 뭐 금요일, 네, 뭐 잭슨홀 미팅도 앞두고 있고, 네, 그 다음에 또 중국 쪽 추가 부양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도 확인해야 되겠지만, 일단 한번 내려올 자리까지는 저 지금 보시면, 네, 한번 저 그 하단 지지력을, 네, 만들 수 있는 라인까지는 지금 내려왔어요. 이천오백 선부터, 네, 이사칠공, 아무리 길게 잡아도 이사오공 사이에서는, 네, 반복적으로, 네, 오래, 오랫동안, 오래 연속으로, 네, 계속 좀 하단 지지력을, 네, 만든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뉴스 보시면은 또 시진핑이, 네, 중국 경기 문제 없다라고까지도 또 뭐 그 뭐 회견이라든가 발표도 했네요. 그러니까 그만큼, 네, 안 좋다라는 거고, 이제 그동안 삼, 사 개월 동안에는, 네, 최근, 네, 추가 부양책을 어, 거의 뭐 안 내다, 안 내, 안 내놓다시피 좀 소극적인 자세를 취했었는데, 뭐 이 정도 상황이니까 이제 다시 좀 공격적으로 부양, 부양책을 실시하든, 네, 유동성을 공급하든, 네, 새로운 모습들이 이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좀 거꾸로 설명을 드리면 이제 빠질 만큼은 어느 정도 단기, 네, 빠진 정도, 네, 그리고 이제 추가 상승 모멘텀이 크게 나와서 이제 상승하는 구간이 아니라, 네, 악재가, 네, 악재가 이제 한번 멈춰도, 네, 다시 이제 반등이 나오는 그 구간까지 밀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노란 박스 구간에서 구간으로, 네, 연결된 첫 번째 이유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더 아직 그 여기 보시면 여전히, 그쵸? 네, 여전히 탄탄한 네, 미 경기네요. 경기 지표네요. 그쵸? 네, 경기 지표. 이걸로 인해서 지금 보시면은 원달러 하니까 그 달러 강세가 나타나고 있고, 정반대되는 얘기죠. 그쵸? 또 보시면은 중국, 네, 경기 둔화. 네, 이걸로 인해서 역시 또 보시면은 달러 강세. 결론은 지금 보시면 달러 강세입니다, 회원들. 그쵸? 네, 달러 가시 강세인데, 그 지금 보시면은 그 원달러 환율도 네, 다시 천삼백사십 원 부근, 그 연중 최고치, 네, 수준까지 이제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수급 주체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근데 그 이유는 상반되죠. 그쵸? 연준, 어, 탄, 여전히 그 탄탄한 미 경기 지표로 인해서 추가 금리 인상, 네, 좀 가능성이라든가 우려가 다시 나오고 있고, 그쵸? 네, 그리고 또 반대로 또 최대, 네, 무역 상대국인 중국 경기가 안 좋다니까 역시 또 우리 수출에도 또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냐. 네, 크게 두 가지. 그러니까 이쪽은 좀 피와 관계된 문제죠. 네, 물가 관계된 문제. 네, 여기는 지금 보시면은 네, 수출량이니까 Q, 산출량, 네, Q와 관계된 문제. 이런 부분들이 다 지금 보시면 네, 달러, 네, 강세로 이제 연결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지금 이제 요런 구간, 가장 지금 그 시총 상위 이 차 전지로 오른 요쪽을 제외하면, 그죠? 네, 지금 보시면 이천육백오십 선부터 계속, 네, 거의 한 한 달 이상, 거의 두 달 가까이, 네, 시장이 상당히 좀 재미가 없는, 네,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시장이 좀, 아, 그 실질적으로 지수는 에코, 어, 코스닥은 뭐 에코프로라든가, 네, 그 다음에 네, 뭐 섹터별 흐름, 뭐 시총 상위 종목, 종목 중심으로 한 번씩은, 어, 왔다 갔다 해서, 네, 그, 어, 지수는 좀 어느 정도 변동성을 축소하거나 좀 지키고 있는 모습이었는데, 안 좋은 반증이 아까 그 여기 밴드방이라든가, 네, 무료 톡방에도, 네, 올려드렸지만 지금 이런 게 움직이고 있네요. 초전도체. 그쵸? 네, 그 다음에 뭐 맥신, 네, 여기에 뭐 양자 암호, 뭐 이런 것들까지, 어, 우리가 흔히 이렇게 테마라고 말할 때는 이 정도 수준까지는 아니거든요. 그쵸? 네, 테마라고 말할 때까지는 그나마 일단 그 새롭게 그 시장 이제 이슈, 그쵸? 네, 시장 이슈라든가 뭐 관심, 네, 이런 부분인데요. 그래도 기본적으로 어떤 실체를 바탕으로 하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테마라고 그렇고, 그렇, 어, 테마라고 일컫고, 그 다음 관계가 이제 섹터죠, 여러분들. 그죠? 이제 그 현실적인, 네, 가시성이 이제 나오는 겁니다, 회원분들. 뭐 실적이라든가, 네, 그 다음에 뭐 미래, 네, 성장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오면, 네, 섹터라고 표현을 하고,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발전이 되면 이제 말 그대로, 네, value chain까지 확대가 되는, 그러니까 세부 영역인 거죠. 세부 영역까지 이제 늘어나는 건데, 지금 요, 요 애들은, 네, 여기 테마에도 포함되, 포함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초전도체가 맞는지, 그래서 그 용어 자체를 쓸 수 있는지, 네, 이것도 정립하지 않은 상태에서 네, 관련주를 논하는 것 자체가 역설인데, 지금 이것뿐만이 아니라 뭐 맥신 관련주, 뭐 양자암호 관련주들, 네, 이런 것들이 네, 움직이는 것 자체가 이제 그만큼 시장이 네, 뚜렷한 방향성이라든가, 네, 그 다음에 뭐 주도 섹터, 네, 그리고 또 일 분기와 이 분기에 있었던 네, 이런 순환매, 네, 이런 것들이 지금 전혀 없다라는 이제 반증입니다, 회원들. 그래서 지금 이런 애들이 조금 이제 죽어, 죽고, 네, 그리고 정상적인 네, 수급이 들어오고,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 역시 우리 계속 우리 이렇게 시장 조정일 때마다 항상 제가 이런 표현 드리는데, 아이엠에프 후로는 네, 우리 여기 국내 증시 판때기가 여기 외국인, 네, 외국인 중심으로 움직이는 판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일단 다시 한번, 네, 다시 한번 외국인이 들어와 줘야 되는, 네, 그런 구간인데, 조금 환율 부담이, 네, 좀 중국 쪽 이슈로 해서 좀 환율 부담이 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보시면, 네, 외국인은 현 선물 시장 모두, 네, 좀 대량 매도세, 이거 특히, 네, 코스닥이 네, 거의 이천억 가까이, 네, 좀 매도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가, 어, 조금 거시적인 문제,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어, 코스닥으로 보시더라도, 그쵸, 네, 코스닥으로 보시더라도 지금 요런 한번 일 차 수급 쏠림, 네, 극단적인, 네, 이 차 전지의 수급 쏠림 후에, 네, 좀 두 가지를 좀 얻어맞았고, 그만, 이제 그나마, 네, 이제 코스닥이 좀 그래도, 네, 지키는 거는, 네, 지수는 지켜주고 있는 거는 여기 시총 상위, 네, 이제 이 차 전지 종목군, 네, 때문에 일단 보시면은 팔백칠십에서 네, 팔백오십 선 내에서는 네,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오늘 우리가 매매한 뭐 와이랩이라든가, 네, 그 다음에 그 장중, 네, 타점 나오는 개별주를 제외하고서는 크게 지금 오늘 아예 움직이는 쪽이 없어요, 회원들. 회원들 그 딱 그 장중에 좀 지켜 자리에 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종목들이 다 한 번씩 좀 덜 가죠. 가다가 말죠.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힘이, 네, 없, 없는 구간입니다. 네, 그런 구간에서 오늘도 오전 뭐 지금 네, 로봇이라든가 살짝 네, 움직였었는데 좀 추세를 넘길 만큼 네, 탄력성을 네, 확보하지는 못하고 있고, 이제 그래도 시장은 여전히 계속 네, 연초부터 이거예요, 회원분들. 이제 이 차 전지랑 네, 이 차 전지 한 축이랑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에이아이, 네, 그리고 반도체, 네, 그 다음에 뭐 로봇, 인공, 뭐 인공지능까지 합해서 이런 애들이 계속 순환매는 맞습니다, 회원분들. 네, 계속 순환매인데 지금 보시면 여기 네, 이 네, 네 섹터가 시원하게 달렸을 때 일, 일 분기입니다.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이 차 전지 중심으로 달렸을 때, 네, 이때와는 상당히 다르죠. 한번 이런 애들이 지금 전체적인 아까 말씀드린 네, 그 미국과 중국 중심으로 한 네, 글로벌 악재로 인해서 한번 이렇게 주저앉았어요.
네, 그래도 네, 주저앉은 상황에서도 일단 큰 네, 순환매는, 순환매가 나오고 있는 섹터는 크게 요, 요 두 축이고, 이제 그 사이에 한번 팔월에 뭐 제약이라든가, 네, 그 다음에 화장품, 네, 중심으로 한, 네, 중국 소비 섹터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한 번씩 이제 왔다 갔다 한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한 번만 더, 네, 이, 이, 지금 이 구간에서 네, 지수가 이제 진정이 되면, 네, 이런 종목군들, 네, 종목군들 다시 이제 움직일 텐데, 일단 뭐 지금 뭐 그냥 코스닥 차트라고 네, 말할 수도 있는 네, 요 에코프로 차트 보시면 좀 키워볼까요? 네, 뭐 종목들 오늘 좀 저희가 매매한 종목군이라든가 네, 그 다음에 특징 종목들 하나씩 좀 압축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에코프로가 백만 원 지지력은 이제 크게 세 번 확보했다고 어제 좀 백발백중 네, 프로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수급 꼬임이 있었을 때, 네, 그 다음에 미국발, 자, 그리고 또 중국발 이슈에도 네, 백만 원 지지력은 네, 확인을 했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박스권 상단이 이제 백이십만 원 정도죠. 네, 요 라인인데, 그래서 어제 여기 라인을 네, 그 기술적으로 뭐 시총 상이지만 네, 갭상승으로 네, 출발하는 점은 의미, 의미가 있는 겁니다, 회원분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네, 오늘 네, 밑꼬리도 좀 달고 있죠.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오늘부터 네, 에코프로의 여기 가장 빠른 각도의 지지 라인은, 그러니까 상승 추세의 지지 라인은 여기 백이십만 원부터 백십오만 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네, 그러면서 지금 네, 오후에, 어, 장 막판 다시 한번 관리해주고 있는 그 이유도 네, 어제 네, 갭상승한 라인으로 네, 지켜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보시면 뭐 외국인 수급도 붙어 있고 또 워낙 네, 개인 투심이 강하다 보니까 일단 한번 백삼십만 원까지는 다시 한번 네, 도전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회원분들. 그렇죠? 그래서 오히려, 오히려 오늘 한번 같이 다시 한번 좀 밀릴 수 있는 네, 위치에서 네, 어제 그 돌파 시작점, 그죠? 네, 그 말 그대로 시초가 네, 부근이었던 네, 백이십만 원을 지지하고 있는 거는 네, 의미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 오늘 나머지 이차전지 애들 있죠? 네, 소재, 부품, 네, 장비 애들, 네, 이런 쪽은 좀 같이 쉬고 있는데, 어, 좀 추세 정상화라든가, 네, 그 다음에 전체적인 수급이 진정이 되면, 우리 요, 아까 그 차트 보여드릴 때, 네, 일 분기 그리고 이 분기 때 그 움직였던 네, 이차전지 대장주들도 다시 한번 네, 힘을 내라고 보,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그래서 결국에는 네, 코스닥 차트, 그, 어, 코스닥 네, 지수인데 팔백칠십에서 팔백오십 선, 네, 요 라인에서만 이제 진정이 되고, 네, 외국인이 네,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면 이제 탄력이 네, 붙는다고 보시면 돼요. 네, 나머지 한 축이 이제 그 에이아이 반도체 쪽인데, 그렇죠? 지금 여전히 탑픽은 이쪽입니다, 회원분들. 얘네들도 어제 그 전고점 네, 시세 정도까지 나오고 좀 쉬는 맛이 있었죠.
네, 전고점 부분까지 나오는 시세가 어, 나온 다음에 좀 쉬는데, 일단 오늘 저희가 이수페타시스, 그러니까 최근 네, 넥스트칩, 네, 텔레칩스, 뭐 가온칩스, 네, 중심으로 매매, 네, 그리고 좀 설명드리고 있는데, 우선 지금 오늘 요 텔레칩스가 약간 후발 성격으로 좀 한번 올라왔죠, 회원분들. 그쵸? 네, 텔레칩스도 네, 이 정도까지 한번 네, 추세 전환, 네, 시세까지 이렇게 올라오는 흐름이거든요. 차량용 반도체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지금 여기 에이아이 반도체, 뭐 팹리스, 뭐 디자인하우스, 뭐 다 등등, 네, 전체적으로 좀 엮어서 움직이는 맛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네, 텔레칩스도 딱 일 차 여기 이만 천 원짜리 있죠. 네, 여기 보시, 네, 여기 이 라인이 바로 어디냐면 여기에요, 회원분들. 바로 뭐냐, 요게 이게 미국발, 네, 미국발 그 신용등급 강등이라든가, 네, 이 이슈로 네, 꺾였던 자리. 그럼 여기는 또 뭐냐면 네, 추세 전환했다가 다시 한번 또 중국발, 네, 경기 둔화라든가 네, 부동산 사태로 꺾였던 자리. 또 한번 좀 더 앞서서 보면 여기가 바로 뭐냐면 이차전지, 네, 수급 쏠림으로 인해서 이탈했던 자리. 네, 그 라인이 지금 보시면은 이만 천 원입니다, 회원분들. 그래서 지금 텔레칩스도 그렇고 지금 전 섹터군들의 주도주들이 크게 여기 이차전지로의 네, 수급 쏠림으로 이어, 어, 수급 쏠림으로 인해 한번 변동성을 줬던 수급 꼬임, 그쵸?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미국 네, 신용 등급 강등이라든가 이때 이탈했던 라인, 네, 그 다음에 중국, 요 세 가지 있죠? 요 세 가지의 지금 매물을 소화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런 구간에서 우선 일 차, 네, 오늘 네, 이공오공공, 네, 이만 천 원 라인, 네, 요런 구간까지 우선 일 차 반등이 한번 나온 거고요. 얘는 지금 보시면 결국에는 네, 코스닥이 다시 한번 정신 차리고, 네, 시장이 정신 차리면 가야 되겠죠, 회원분들. 다 신고가 갑니다, 이런 애들은. 지금 이런 차트 흐름이 지금 다 차트, 어, 똑같게 형성해주고 있어요, 회원분들. 여기 보시면은 에이아이 반도체 쪽들이 차트가 모두 똑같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도 똑같고, 네, 피에스케이 홀딩스 똑같고, 네, 넥스트칩, 특히 여기 가온칩스, 네, 뭐 칩스앤미디어, 뭐 텔레칩스까지 이렇게 똑같은데, 자, 우선 어, 이수페타시스도 네, 오늘 네, 다시 타점 한번 제시 드릴게요, 회원분들. 우선 여기가 네, 저희가 일단 삼만 육천 원 초반 라인에 이제 한번 진입을 해놨고, 크게 두 각도입니다, 회원들. 우리 매수는 항상 이렇게 딱 분할 매수 두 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 요 라인에서 이제 한번 잡았고, 나머지는 이제 삼만 오천 원 밑에 내려올 때 있죠. 네, 삼만 오천 원부터 네, 삼만 사천오백 원 라인, 네, 여기 줄 때만 딱 매수한다 생각하시고, 네, 비중반은 오늘 저희가 다시 이제 후속주 개념으로 네, 확보를 해놨고, 네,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일단 전고점 시세까지 한번 일 차 네, 반등 시세 후에 이제 추세 전환한 자리, 네, 이렇게 다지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오늘 뭐 나머지 섹터군들은 그냥 강보합, 약보합에서 큰 네, 흐름이 없고, 네, 이차전지 어제 올랐었고, 네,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 역시 어제 오늘 네, 한번 네, 그 순서상, 순서대로 네, 전고점까지 네, 한번 순서대로 네, 왔다 갔다 한 다음에 네, 다음 구간, 네, 다음 구간을 이제 준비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 텔레칩스 그리고 이제 이수페타시스 네, 같이 한번 더 추가로 네, 좀 공략을 보고요. 어, 지금 신규 새내기 쪽도 이제 뭐 장이 이렇다 보니까 반발, 어, 그, 네, 반복적으로 네, 박스권, 네, 그 시세가 좀 나오고 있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네, 오늘 오전 저희가 매매한 요 와이랩도, 네, 요런 거거든요. 네, 지금 중국발 이슈가 아니었으면 요 박스권인 거죠, 회원들. 네, 만 이천 원, 만 이천오백 원부터 네, 만 오천 원 박스권인데, 네, 지금 요 봉이 이거 중국발로 네, 그 시장 급락 출발했을 때, 네, 같이 박스권 하단을 요이 라인까지 이제 그 키운 큰 박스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런 라인에서 네, 한번 밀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오히려 추가로 단타 공략을 어제 하고, 네, 그다음에 이제 오늘 네, 다시 한번 네, 좀 보고 있는데, 지금 뭐 마찬가지로 얘도 이런 지금 와이랩도 마찬가지지만 네, 신규 새내기 종목군들이 지금 다 이런 흐름들이 있습니다. 진영도 마찬가지고, 네, 파두도 마찬가지고, 네, 뭐 씨지트로닉스도 마찬가지고, 지금 크게 딱 삼, 사 거래일 전에 보시면 돼요. 네, 요 각도에서 중국발 이슈로 네, 이렇게 네, 두 번째 각도로 이제 밀린 네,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매물 소화하는 과정에서 좀 반등 시세, 네, 요걸 통해서 공략할 수 있는 자리인데, 일단 이제 이건 장중 타점 나올 때 드리고, 일단 고급방부터 일단 우선 좀 추가 공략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일단 해놓고 네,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오늘 뭐 체크할 네, 종목군들도 없어요, 회원들. 그냥 에코프로밖에 없습니다. 또 오늘도. 네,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네, 뭐 지금 맥신 관련주, 네, 그리고 뭐 초전도체, 네, 여기에 뭐 양, 어, 또 양자암호 같은 네, 이런 좀 테마라고 하기에도 좀 어려운 네, 그런 종목군들 왔다 갔다 하는 정도이고, 지금 뭐 대형주도 마찬가지고 모두 뭐 밀리고 있고요. 네, 전체적인 시장 흐름이 네, 전혀 네, 그냥 손 놓고 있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여러분들. 네, 수급 주체가 네, 전혀 없는 네, 그런 흐름입니다. 그래서 이제 금요일에, 네, 금요일 네, 또 파월 네, 의장 네, 발언 통해서 또 새로운 또 상승 동력 네, 이것도 찾아가는지 네, 확인해 보고, 시장은 우선 네, 여-, 그래도 칠월이 마지막 인상이다에 똑같이 베팅하고 있어요, 회원들. 이제 이, 그, 이제 문제는 너무 경기가 좋다 보니까 이제 지금과 같은 네, 고금리가 좀 길게 네, 가는 거 아니냐라는 걱정, 네, 그 정도이니까요. 또 이번 네, 불확실성 해소로 다시 이제 반발 매수세 반등 시세 네, 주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 주봉이에요, 회원들.
네, 그 단타라든가 네, 단기 매매 중심으로 네, 중심으로 네, 중심으로 이제 움직이는 분들은 상당히 힘든 네, 구간입니다. 지금 뭐냐면 요런 봉이라든가 네, 요 봉도 그 에코프로 등 시총 상위 중심으로 움직인 거를 제외하고서는 어떻게 보면 지금 그 유월 중순부터 해서 딱 작년 연초 네, 스태그플레이션 공포 시작 전까지 딱 반등해놓고 지금 다음 구간으로 뭐 힘이 부족한 거예요. 근데 지금 보시면 위치가 이런 자리라면, 네, 위치가 이런 자리라면, 네, 종목들 다 쳐야 하나, 지금 보시면은 회원들 갖고 있는 종목들이라든가, 네, 시장 탄력이 지금은 여기 박스권 상단이 아니라, 네, 하단이기 때문에, 여기 보세요, 회원들. 네, 하단이기 때문에 매도만 멈춰도, 네, 그리고 어, 그 호재가 나와서 상승하는 게 아니라 악재만 멈춰도, 그러니까 더 나쁜 악재가 나오지만 않아도, 네, 반등을 주는, 네, 요 주봉상, 그러니까 말 그대로 중기 추세상의, 네, 지지라인까지 다 내려왔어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따라서 보시면 요 라인에서부터 일단 우리 이슈 금요일, 네, 이슈 확인부터 하면서 다시 또 탄력을 기다리면서 또 강한 쪽에 좀 비중을 확대하는 타점들 한 이, 삼 일 정도 외국인 좀 들어와주고, 그렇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움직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 이삼, 이삼십 분 동안 좀 압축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우선 시장 좀 계속, 네, 장 막판에도 뭐 흐름 동일하고요. 네, 동일하고, 자, 우리 와이랩과 이수페타시스, 네, 좀 잡아가면서, 네, 잡아가면서 좀 종가 베팅, 네, 타점들도, 네, 같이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녹화 영상 올려드리고요. 네, 장중 흐름 다시 체크드리고, 하나 공지드리면 그 여기 주식라디오 유튜브에서 들어와 계시면 제가 매일, 네, 그 장전 브리핑이랑 그 다음에 이제 오후에는 특징주라든가, 네, 그 다음에 또 매매 관련, 네, 그 도움 되실 만한 자료들, 네, 또 뭐 매수 매도 관련해서, 네, 그 좀, 어, 주식 초보자분들, 네, 그 올려드릴 자료들 쭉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네, 계속 매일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여기 벤, 어, 무료 톡방에 까먹고 못 올려드려도, 네, 그 확인하시면서, 네, 움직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 막판 흐름 이어서 볼게요, 회원분들.